거니까 고.
시간 존나 잡아먹나 빨리 가자. 씨.
아, 저기 쳐맞을 건데 왜 이렇게 말이 많노? 아, 나 진짜.
뭐 한다고 저기?
나루토 검수
알아서.
존나 패주자.
나 또 어딨노? 나 상관없다. 천천히, 아, 천천히 해야지.
말을 해야지 말을.
아니, 그거는 센스잖아. 미친년아, 그거 천천히로. 아니, 그 센스 아니라 너무 스킬 쓰고.
아니 형이 늦게 걸었음. 오쌤 포션으로.
아니
포션 넣어. 포션 날라고.
아니 길막 길막 길막.
길막 존나 치는 중. 오케이.
아니, 뭐야, 이 새끼는 씨발 스킬 쓰고, 큐로 땡기면 되잖아, 뭐.
판단 지리죠.
스킬
아, 그거 땡기면 들어가나?
아니 점씨 판단 어때요? 어이.
판단차라고 있노. 아, 진짜 얼리 새끼 못하겠다, 씨발.
에, 판단. 에, 판단.
아, 진짜 걔 못해먹겠다. 아, 머리 아프다. 씨발 하는 거 봐봐. 아니, 여기서 왼쪽 샘을 쳐먹어야지. 그걸 왜 씨발 쳐먹고 있어.
아니 얘 포션 없잖아.
하이로 또 킬 땄고요. 들어가시고요.
아, 포션 없어. 뭐 할 낀데. 어떻게 딸래?
임니 앞에서 씨발 어디 족같은 조건 너.
아, 새끼, 아, 아니, 구번 수업을 씨발 못 끝냈는데, 센스가 없어.
아이 그게 알, 메, 카라스. 알, 메, 카라스.
아, 모아, 이거. 협회 모아, 협회 모아. 다 모아서 모아. 지금 없을 때. 모아.
고고고고고고 점씨 고.
아니, 뭐라고, 병신 새끼야.
없다고 스킬!
알, 메, 카라스.
아, 야, 못한다. 씨발, 인간적으로 적당히 쇼 못해. 게임을 하는 거지. 이배 가라.
스킬 없는데 씨발 어떻게 먹을까?
이배 가라, 그래. 씨발레 새끼야. 그냥 뭐 말하지 말고. 아, 토 나오니까.
둘 다 못하는데 뭐 씨발 얼리 탓하고 있노? 어디 아프다 저거.
뭔 개소리지, 미친 씨발 병신 새끼야. 처음에 씨발 하려고 씨발 센스가.
개처발리는 분, 개처발리는 분
당신이 존나 늦게 나옴.
당연히 처음 늦게 나가지. 이득인데 늦게 나가는 게.
누굴까요? 늦게 나가는 게 왜 이득일까요? 어차피 다 있는데요. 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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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오바.
아, 병신 새끼 진짜 얼리랑 팀 시켜야 된다.
고.
저 개새끼 저거.
WQ. 아, 없네. 까비.
아, 오바.
왜 Q 안 썼음?
오바.
졌다.
아니, 그걸 왜 가는데, 얼리야.
아, 크다.
저거 가라니까 막 한국만 오라더나. 아, 근데 이거 씨발. 인터가도 답 없는데, 이러면.
샘 먹어, 샘 좀씩.
아.
나 임페.
인터 가라, 얼리야. 근데 답 없다, 이거.
졌다 이라모.
가도 롱 바로 가.
이러면 지다, 지다, 지다 이라뭐.
나가라, 그냥. 같이 그냥 아무 따이게.
따이게 나가라 좀 얼리야. 네가 사람이가 얼리야.
얼. 아, 근데 진짜 짐승이네, 있어, 그래.
얼마 카라스 존나 못해.
아, 개념 자체가 없는데 못 깨고.
흡수를 썼다. 그럼 흡수를 반으로 또 쪼개 드려야지. 반으로 쪼개 드립니다. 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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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아, 빠졌다, 그냥. 커피 몇 개야?
평타 칠 준비.
커피 없지?
몇 개?
아, 나가라, 그냥.
흡혈.
나가라.
응, 바로 뒤지.
어, 나 양념 칠게.
나오면 죽고.
걱정하지 말고, 저거.
나 없음. 오케이.
이제 안 먹어지면 스킬 다 빠졌으면 지금이 스킬 다 빠졌으면 지금 가야 돼, 그냥. 백건 쓸 거야, 백건.
저거 우리 거임.
저런, 저 못 먹음.
르르르르르르. 나루토 내가 일단 뜸. 오케이.
오더라.
아이, 씨발.
아, 진짜 하는 거 역겹다, 근데, 아.
뭐하노 저것들 씨발 존나 못하네. 생각이 없노.
아, 진짜 이 새끼 근데 플레이 자체가 근데, 씨발, 검수를 처음 하는 새끼인데?
많이 했음 당신 때문에.
팀을 다 녹여야지 그냥 씨.
근데 씹새끼 처음 한 플레이를 하나, 마냥 새끼가.
팀을 다 녹여야지 팀한테 욕을 하노.
아, 나 파오키 근데 센스가 없다. 아니, 근데 그걸 떠나서 파오키 센스가 없다, 진짜.
아우 씨.
아니, 애초에 당신 일찍 나왔으면 됐어.
늦게 나가는 게 이득이라니까, 뭐 개소리인데, 미친년아.
그럼 그 애초에 그 말하던가 늦게 나온 게 이득이라고.
아니, 니가 스킬을 잘못 썼잖아. 누구 탓하냐, 도대체. 니가 씨발, 롱이 씨발, 큐마이기는 스킬 쓴 새끼.
아, 저거나 드세요, 씨발 말하지 말고.
아, 누굴 탓하는데, 누굴 탓해, 이 씹새끼야, 누굴 탓해.
막타.
야, 씨발 당신 넣어놓고 씨발이 안 먹고 있노.
욕 좀 하지 마세요. 욕 좀. 팀한테 욕을 왜 할까.
아, 나 머리 아프다, 씨발. 근데 플레이 보고 있으면 진짜.
그게 얼맨데.
아, 먹어야 돼, 그냥, 씨.
마! 크로스! 싸주고.
오더라.
어우 달아! 어우 달아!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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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아, 이거 검수 내 처음 할 때 씨발 느낌이다, 와.
가고. 아우 달아!
진짜 딱 지금 얼리에 검수가, 내가 딱 검수 처음 하고, 씨발, 샘을 처먹을 때 모를 때 그 느낌이다.
딱 지금 형 실력급임.
<clears throat> 먹으셈.
많이 먹으세요. 많이 많이 먹어요. 많이 많이. 와, 생각네. 판단 좋은 거 보소. 와, 메스케 그래도 판단 늘었다. 전에보다.
아, 저도 못한 새끼야. 뭐, 반란 노나노, 씨발. 나 아프나.
뭐하노 이거. 하이르?
존나 아프노, 씨발.
아프지? 안 아프겠나 이 새끼야.
아, 나루토 떴다.
오바 존나 이크다.
얼리는 몇 시야? 10레벨.
제대로 물림.
검수.
저희 둘 다 10임.
지 먹네, 이거를. 씨발, 저 상대 레벨 다 치는 시점에서.
어디 가노 가들리.
먹지 마세요.
개새야 어디가? 뭐하노?
오바.
스킬 뺐고. 물지 안 먹어.
뭐하노?
물지 한번 먹어.
아, 팔경스까지 다 뺐네, 씨.
어떻게 먹어?
롱리 이거 한 마리 먹고 바로 달려올 거야, 밑으로.
누가?
3이가.
뭐가 좀 쓰셈.
응, 막으세요.
달려.
그럼 썼는데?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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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로 오바 헤로 오바 헤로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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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00원 오바.
오바. 졌다. 진짜지. 나루토.
안 들어가.
들어가지마.
오지마.
들어오지 마세요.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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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도리야, 도리야, 도리야,
들어오지 마세요.
아, 씨발.
도리냐고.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오지 마. 아, 씨발 좆대. 아, 험수 들어온다 실수로. 아, 크다.
오케이.
오바.
아,
졌다, 이거.
좆됐다.
아, 나루토 성장턴 줬는데 이거?
졌음.
뭐하러 가달래?
오더라.
아이 씨발.
아, 존내 애매하다 게임. 아, 답이 없다 씨발.
다음 지셈.
답 없으면 죽어라 죽어 죽어 일로와. 아까비.
아, 내 물질랑 8개공수 똑같이 도는데.
아으 달아 씨뱅.
뭐하노?
오다.
매금통 얼금통 때리러 출발. 존내 맛있죠?
어, 나도 있잖아.
오바 오바 오바.
천천히. 아니 뭐하는데 이 새끼 도대체.
먹어.
아니 원래 스킬 안 쓰냐 너.
스킬 썼음.
W 안 썼잖아. 뭘 스킬 써서 물어보고 있는 이 새끼야. 금방 올려줄까.
스킬도 썼음.
아 진짜 씨발년이 그 평타 안 치고 개새끼 위에 올라간 거 봐봐.
얼.
아 나 소름 끼친다.
아우 존나 못해.
아, 나 진짜 플레이 보면 이제 소름 끼친다. 아, 이제.
소름 끼치네. 나도 당신 플레이 소름 돋음.
아, 나 파괴하지 않은 새끼야. 니 플레이 보면은 15점 안 지르면 씨발 영화다 진짜.
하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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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페 위정이네요.
오바.
오바 졌다 졌다 이라모. 오바
좋다다 좋다 진짜. 진짜 졌다 이래.
진짜 졌다.
만 얼굴아.
아,
머리 아프다.
얼붕이 레벨 16레벨이가 얼붕아 생가나 얼붕아.
졌어.
진짜 졌어. 아, 나루토 금메달이다. 잠깐만.
벌써?
아 진짜 검수 씨발 그냥 초반에 그 실수 안 했으면 우리도 할만했는데 이거.
얼.
매
위에서 킬로 가는 거 맨날 볼 수 있으니까 얼리랑 팀하면 너무 놀라지 말고요.
얼메 크로스 얼메 크로스 얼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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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얼메 크로스 얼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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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오늘 견제 나온다나? 무세. 오다. 좋다
젠지 안 오나 처음 물어보고 있네. 콤빵 올려줄까?
얼메 크로스 얼메 전해달아 얼메 공짜배기 제대로 단 공짜배기.
아, 머리 아프다 씨발.
공짜배기가 머리가 아프대요. 아이고 매금통 매금통 텅텅 얼금통 텅텅.
항상 게임인데 씨발.
집사가요. 집사 갑니다.
좋다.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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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검수 들어갔다. 오바.
아, 오바. 졌다.
오바 위장 박으러 갔다. 오바. 존나 크다 이거.
오바.
오바 오바.
존나 단단하다, 씨벌 거.
나루토 존나 따더라.
졌음.
짭이네. 의데스.
어이 어이 얼붕이 です.
아, 참아, 할래, 그냥. 살지 말고.
헤르석 です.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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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す. 하이 하이 하이로 です. 어 씨발 이걸 피해?
오바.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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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안 터지노 크리.
으이그, 따라.
어디가 안 배.
좋다, 존나 많이
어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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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졌다.
진짜 졌음. 아으더라.
오바.
아무도 오른쪽 보스를 안 본다고?
아, 머리 아프다.
하이르. 땅 땅 땅. 오바 오바 오바. 나루토 개꿀 먹으러 갔다. 오바 오바 크다 오바.
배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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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간데.
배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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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す. 바로 리아나 です. <laughs>
뭐야? 됐다.
가덜리 웨코 です. 아 씨발 개새끼 보소.
오바. 찌따가라 몸. 오바.
나루토 한번 따주고 です.
개꿀 먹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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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です. 헤로석 です.
머리 아프다.
가덜리 그마이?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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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뭐하라 이거. 미친 새끼 그냥 내비두면 하나도 못 뺐는데 저거 씨발 왜 쓰는데.
오더라.
어디 가노?
아, 나온다, 졌다, 이거. 답 없다, 이거.
어디 가노 이 공짜배기들아.
필요 없다. 아.
아으더라. 족박카카카. 니 역시 매금통 걸금통.